네, 모델링에서 잘못된 부분 좀 수정하고 좀 더 세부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해상도를 조금 낮춰가지고 좀 아이콘들을 크게 보이게 했고요. 일단 첫 번째 여기 계단 아랫부분, 여기 떨어진 부분 있죠? 떨어진 부분은 일단 여기 Duplicate Face Border로 얘를 복사한 다음에 extrude 하셔도 되고요. 또는 이렇게 extrude 하셔서 합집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얘로 그냥 한 번에 면을 extrude 할 수가 있겠죠. 하신 다음에 슬라이스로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얘가 한 번에 붙어가지고 수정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아까 했던 방법으로 Duplicate Face Border 한 다음에 extrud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잘라주시고 합집합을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보니까 여기 위쪽에 이 부분이 사실 잘 안 보이는 부분이긴 한데 이 부분이 이렇게 떠 있죠. 이 부분이 날카롭게 점으로 붙어 있는 거예요. 얘는 마찬가지로 Duplicate Face Border로 일단 이 면의 선을 딴 다음에 스케일 1D로 크기를 조정하시면 되겠죠. 네, 스케일 1D로 얘를 뽑힌 선의 크기를 조절하신 다음에 그냥 얘도 extrude, 여기까지 extrude 하고 역시 합집합을 해주면 되겠죠. 얘와 얘와 합집합 짠 되겠죠. 그 다음에 난간을 제가 저번엔 급하게 만들었는데 이번엔 좀 차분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간은 라인으로, polyline으로 겉에를 가주시고 안쪽으로 offset을 조금 하도록 할게요. 네, offset move를 하셔도 되고요. 사실 move를 할게요. 그냥 move 얘를 안쪽으로 5cm, 50mm, 5cm. 지금 모델링은 제가 올려드린 모델링으로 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네 둘을 잡고 invert hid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하기 편하게 invert hide를 했습니다. 다음에 이거 하나 팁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 필요한 선이 보시면 얘를 안쪽으로 5cm 넣은 게 필요한 거예요. 안쪽으로 5cm 넣고 이런 선이 필요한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duplicate face border를 하신 다음에 얘로 뽑은 다음에 바로 이 뽑힌 상태에서 지금 한 개의 border가 duplicate 됐다고 한 요 상태에서 바로 안쪽으로 offset을 조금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5cm를 offset 해야겠죠? offset 하고요. 얘를 빵 터트린 다음에 컨트롤 클릭으로 선택 해제, 그리고 join 해주시면 얘는 지우시고요. 제가 원하던 선이 딱 만들어지겠죠? 얘랑 얘랑 딱 이으면 되잖아요. 여기서 포인트를 켜주시고 F10 눌러서 포인트를 켜주신 다음에 포인트만 이렇게 조금만 이동시켜 주시면 얘와 정확히 join이 되겠죠. 네, 얘네 둘이 join이 되겠죠, 정확히. 여기 한 개 더 똑같은 방식으로 위에 부분 여기 있죠. 여기도 난간이 있어야겠죠. 난간이 안쪽으로 5cm 들어간 move로 안쪽으로 5cm 넣으시고요. 50. 네, 여기서는 fillet으로 fillet radius 0 얘와, 아니 잘못 찍었죠? Fillet radius 0으로 여기와 여기 이렇게 하면 딱 되겠죠? 얘와 얘, 그리고 아까 만들어놨던 커브를 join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앞으로 쭉 가는 커브도 같이 있어야겠죠? 얘는 역시 하나 좀 그려서 그냥 perpendicular perf로 잡으시면 또 join해 주시고요. 이런 커브가 만들어질 겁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Top에서 보신다면 네, 이렇게 나오겠죠? 안쪽으로 50mm, 여기도 안쪽으로, 여기도 안쪽으로 50mm 들어간 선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다시 perspective로 넘어오셔서 얘를 카피를 하겠습니다. 위쪽으로 카피, vertical을 yes로 체크하시면 수직 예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죠. 1200. 법규 1200 맞나요? 1200으로 알고 있습니다. 1200 하시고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그 tween curve 있죠? Tween curve. 네. 이게 라이노 5의 세 기능이죠. 두 개의 커브 사이를 N등분해주는 명령어입니다. 클릭하시고 start curve. Start curve는 얘가 되겠고요. End curve는 얘가 되겠고요. 개수는 5개로 하고 엔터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얘를 하나 딱 보류해 놓고, 그러니까 전체 선택 후 계단 선택 제거, 컨트롤 클릭으로 선택 제거, 그리고 얘네들을 그룹을 해 놓겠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선택하기가 쉽겠죠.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 안쪽 난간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그리시고 move 50mm, 아이고, 그리고 이렇게 굳이 선 다 필요 없으니까 여기는 간단하게 라인을 그려 놓으시고 역시 무브로 5cm 넣으시고 얘도 라인 그려주시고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얘를 역시 무브로 안쪽으로 5cm를 넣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 조금 굉장히 작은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려줘야겠죠. 라인 perpendicular로 잡으시고, 다음에 얘는 사실 이렇게 붙어있지가 않거든요, 계단이. 그럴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얘는 이렇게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얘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앞으로 안 뺐죠? 앞으로 5cm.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연결시켜서 조금 어색하더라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된 카페가 있어요. 계단 디테일을 보니까 조인하시고 마찬가지 위쪽으로 1200만큼 카피를 해주시고요. 버티칼 클릭 1200. 그 다음에 tween curve로 얘를 나눴었죠. 얘, 아이고, tween curve로 얘와 tween curve로 얘와 얘 사이를 5등분. 오케이. 일단 기본이 되는 난간을 그렸고요. 얘를 hide 할게요. 그 다음에 다시 얘를 ungroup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커브와 요 커브, 가장 위에 상위에 해당하는 커브는 파이프를 주는데, 파이프를 radius를 5cm를 주고요. 반지름 5cm짜리 파이프를 주고요. 나머지 커브들은 반지름 파이프, 아이고, multi pipe를 하시려면 선택한 다음에 파이프를 하시면 돼요. 나머지 파이프들은 반지름 15, 즉 지름이 3cm겠죠. 큰 거는 지름이 100mm, 작은 거는 지름이 300mm, 30mm죠. Diameter가. Radius는 각각 50과 15였습니다. 이런 다음에 커브들만 선택을 해서 삭제를 할게요. 커브들은 지금 쓸모가 없으니까 이제 커브는 선택하고 삭제를 하셔도 되는데, 제가 여기 <clears throat> 혹시 모를 layer니까 제가 뭐라 그럴까요? 그냥 bin, trash bin이라고 이름을 지어놓고 얘는 끌게요. 얘는 뭐냐면 이제 trash bin으로 넘어간 layer가 선택된 object들은, trash bin으로 넘어간 object들은 눈에 안 보이게 되겠죠. 이 안에 커브가 지금 숨어졌어요. 여기 선택 tool에 가셔서 select curve를 하신 다음에 layer를 trash bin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부분이 생기지만, 네. 그런 다음에 얘네들은 다 같이 그룹을 하고요. 그룹. 다시 쇼를 하도록 할게요. 난간이 이렇게 떠 있을 수가 없으니까 제가 선을 좀 그려줘야겠죠. 근데 여기 잘못한 부분이 있는데, 지금 mid point에서 시작하는, mid에서 시작하는 수직으로 가는 선을 그리시려면 이런 방법이 있어요. mid에서 시작하는 수직으로 가는 선은 라인 누르시고 mid에서 클릭, 그런 다음에 mid에서 한 번 더 컨트롤 클릭 하시면 위쪽으로 얘가 선이 뽑히게 됩니다. 수직선을 그리는 방법이에요. 쇼를 했더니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좀 더 길게 뽑아 놓을게요.
그다음에 약간 앞쪽으로 5cm 이동해야겠죠. 5cm 이동시키고 그다음에 mirror를 하는 거예요. Mirror. Mirror가 스냅이 잘 안 잡히니까 여기도 똑같이 그려주겠습니다. 라인, mid 클릭, 그리고 컨트롤 클릭, 똑같은 부분 컨트롤 클릭, 다음에 위로 쭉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그룹이었던 파이프는 잠시 hide를 하고 여기 trash bin이었던 애를 잠시 전구를 켜볼게요. 얘네들을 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select curve 후에 invert hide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fillet으로 얘를 다듬어 주시고요. 얘는 5cm 안 옮겼죠. Move로 5cm 옮기고요. Fillet으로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Fillet radius 0 다듬고 여기도 다듬고 얘는 잘라 날려보내면 되겠죠. Trim으로 trim 얘와 얘를 기준으로 싹 날리겠다. 됐죠. 여기서 한 번 더 쇼를 하고요. 이번에 위쪽을 한번 볼게요. 위쪽도 손볼 데가 사실 많은데 이 부분이 있죠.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난간이 있어야 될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까지, 그쵸? 정확히 여기까지 이 선이 난간이 돼야겠죠. 물론 바깥으로 5cm 이동시켜야겠죠. Offset을 해야 된다는 소리죠. Offset. Offset 어딨죠? Offset. 네, offset 바깥쪽으로. 가끔 이게 스냅이 너무 많이 잡혀서 힘들 때가 있어요. 그때는 Alt를 잠시 누르시면 스냅이 안 먹습니다. 여기서 바깥으로 5cm 하시고 기존 선 지워주시고 여기서 또 얘를 hide 하신 다음에 선을 정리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 가는 선이 필요하죠. Fillet으로 정리를 할까요? Fillet radius 0 확인하시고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도 그냥 가면 안 되고 이 선이 move로 앞으로 약간 이동해야겠죠. 앞쪽으로 5cm 50. 그런 다음에 역시 fillet. 아이고.
커브들만, 아이고, 커브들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커브 선택 반전 그리고 숨기기. 편한 환경에서 fillet 하는 게 더 좋겠죠. 네, 됐고요. 네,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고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위쪽으로 카피를 해주시고요. 지금 무슨 선인지 보이시죠? 이 선을 위쪽으로 카피를 해주시고, 선을 vertical yes 체크하시고 클릭, 그리고 1200 위쪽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tween curve로 사이에 5개를 만들어 주시고 얼추 끝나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선도 연결해야 되겠는데 이게 아니죠. 얘, 얘, 얘 F10을 켜셔서 F10으로 포인트를 켜신 다음에 앞쪽으로 5cm 이동시켜 주세요. 그러면 정확히 딱 90도가 되겠죠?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fillet이 먹을지 모르겠어요. fillet 하시고 radius 0 확인하시고 이렇게 fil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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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llet. 아이고, 네, 됐죠? 네, 다 같이 잡고 한번 join을 하겠습니다. join을 누르셔도 되고 또는 컨트롤 J 누르셔도 되고요. 거의 완성된 것 같은데 여기서 좀 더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서 지금 수직으로 잡아주는 그 바가 없어요. 그 바는 제가 여기 빈 곳이 있으니까 채워주시고 다시 join, 아이고, join. 네, 됐습니다. 이제 수직 바를 몇 개 만들 건데요. 여러분들의 디자인 센스에 따라서 적당하게 끊어서 만들어주세요. 전 수직 바를 원래 별로 넣지 않아요. 원래 유리로 많이 하기 때문에 midpoint 이런 거나 이렇게 몇 개 있고, 여기 길이를 재셔서 적당히 하셔도 돼요. 여기 distance 길이 재는 거 있죠? 얘로 여기 길이를 한번 재보고 여기가 5800이다. 그러니까 7, 8 정확히 안 나뉘죠? 그럴 때는 divide Divide curve로 by length와 number of segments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divide가 두 가지가 있어요. 좌클릭은 길이로 divide를 하는 거고요. 우클릭은요, number of segments, 몇 등분 할 건지를 고르는 거예요. 저희 길이 5800이니까 애매하니까 우클릭으로 몇 개, 한 8개로 하겠다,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클릭. 어이구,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는 그게 안 되죠. 라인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라인을 제가 이 녀석 있죠? 얘를 우클릭으로 개수는 8개 divide가 됐죠. 이 라인은 필요 없으니까 이제 delete를 해주시고요. 라인으로 하나 perpendicular 그리신 다음에 얘를 카피를 할게요. 포인트, 중요한 팁 중에 하나가 지금 포인트가 잠깐 필요한 거기 때문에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포인트 적당히 좀 줄여주시고, 네, 이 정도만 할게요. 지금 괜찮은 팁 중에 하나가 포인트 말고는 다른 스냅이 잠깐 필요가 없어져요. 포인트를 우클릭하시면 잠시 포인트만 스냅이 잡힙니다. 그런 다음에 포인트를 다시 우클릭하시면 전에 있던 설정으로 돌아가고요. 네, 그런 다음에 적당히 수직선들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포인트들은 필요 없으니까 다시 지워주시고 이 수직 커브들을 선택해서 옆에다가 카피를 해주시고요. 짠, 카피해주시고 여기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는 midpoint만 잡을게요. mid만 딱 잡고, 네, 아래층도 딱 mid를 잡으면 되겠죠? 됐고, 여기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여기만 midpoint만 할게요. 여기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여기 꺾이는 부분은 다 넣어주셔야겠죠. 올라가는 부분은 넣지 않을게요. 약간 컨셉이라고 생각하시고, 네, 이렇게 하시면 현재 요 부분과 요 부분이라 함은 얘 유일하게 수직이 포함되는 여기와 가로들 있죠. 그 선들을 하나의 그룹으로 묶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hide 하시고 나머지를 또 다른 그룹으로 묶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가로선과 세로선이죠. 근데 여기서도 가장 위에는 좀 다르게 두께를 두껍게 해줘야겠죠.
이거를 이런 방법이 있어요. 선택하시고 이런 아이콘이 있거든요. 선택 swap hidden인데 선택한 거를 숨기고, 화면에 있는 걸 숨기고 있지 않은 거를 숨기지, 다시 쇼하는 이런 아이콘이 있는데, 전 그거보다 잘 사용하는 게 컨트롤 A로 모두 선택하신 다음에 쇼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object를 다시 고르시고 다시 invert hide를 하면 얘를 끌고 온 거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편하신 대로 하면 되고요. 얘 delete 해주시고 파이프를 다시 하도록 할게요. 파이프 치시고 얘는 반지름 아까 50이었죠. 반지름 50으로 두께를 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나머지 것들 있죠. Ungroup 하시고 빼고 그룹. 네, 요 그룹들은 반지름 15로 파이프를 해주고요. 또 수직선들이 있어요. 수직선들은 선택하시고 파이프 역시 반지름 15로 파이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지금 라인들은 다 쓸모가 이제 없기 때문에 라인들 선택 후에 layer change, 네. Layer change 누르면 Select Object for Layer Change래요. 클릭하시고 커브들 선택하시고, 그냥 여기서 수동으로 바꾸죠 뭐. Trash bin으로 됐죠. 네, 이렇게 하면 난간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또 이어서 일단 난간까지 디테일을 하고 다시 V-Ray로 넘어가서 V-Ray에서 좀 더 공부를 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